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빛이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을 아름답게 조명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기다림과 성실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라는 그런 옛 말이 있죠. 어, 이걸 영적으로 적용해 보면 이 하나님은 인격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원사이드하게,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은혜만 부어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을 선택하여 주셨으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와 선택에 우리의 믿음으로 반응해야만 여러분들이 받은 그 은혜가 은혜 될 수 있고 또 여러분들 삶 가운데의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아름답게 수놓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저랑 제 아내는 삼 년 연애하고 결혼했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좋다고 했습니다. 좀 일방적으로 제가 좋다고 했었어요. 근데 싫대요, 처음에는. 그런데 제가 끊임없이 좋다고 그렇게 구애를 하니까 이제는 어느 순간 마음이 열려서 저의 사랑을, 저의 구애를 받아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한 가정을 이루게 된 거예요. 어, 여러분 옛날에 보물찾기 해보셨죠? 초등학생 때 혹은 미취학 아동일 때 보물찾기 해보셨을 겁니다. 막 선생님들이 여기저기에다가 보물을 숨겨두면 우리들은 막 열심히 가서 그 보물을 찾죠. 어, 그런데 이 보물찾기 하는 그 용지가 모르겠어요. 저, 저 때는 그 용지가 일반적인 용지, 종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여기저기 숨겨놓은 보물들이 얼마나 잘 보이는지. 그래서 저는 어떤 아이였냐면 보물을 하나만 찾는 아이가 아니라 쓸어 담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모자른 애들, 좀 못 찾은 애들 그렇게 좀 나눠주고 이제 그런 학생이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은혜를 여러분들 삶 구석구석에 마치 보물찾기 하듯이 그렇게 숨겨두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보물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실제로 거머쥘 수 있게 하는 일체의 비결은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눈이 열려야만 하나님께서 내 삶 구석구석에 숨겨두신 그 보물들을 우리가 찾아서 내 것으로 만들고 내 삶 가운데 열매로 거둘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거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난 어, 이 시몬 할아버지와 또 안나 할머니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요. 이분들이 믿음으로 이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를 정말 말 그대로 내 삶 가운데에 은혜가 되도록 만든 하나님의 아들, 딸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몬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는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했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만들었고 성차, 성탄하신 아기 예수를 가장 먼저 끌어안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특권을 누렸을까? 자, 먼저 시몬 할아버지부터 우리가 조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성령께서 시몬 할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너가 죽기 전까지는, 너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는 절대로 죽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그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무작정 기다릴 수는 없는 법입니다. 그런데 시몬 할아버지는 의롭고 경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요. 어떻게 기다린다고요? 말씀 들으세요. 어떻게, 어떻게 기다려요? 의롭고 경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몬 할아버지의 믿음을 잘 보여주는 그 단어가 바로 기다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저를 따라할게요. 기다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제 너가 그 예수를 만날 것이다, 너가 그 메시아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시기를 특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몬 할아버지는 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늘 하던 대로 성전을 드나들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런 영적인 성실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는 겁니다. 노아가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언제 이 땅을 물로 심판할 것이다, 때와 시기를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노아가 그 모리아산에다가 방주를 짓는데, 노아가 그 산에다 방주를 짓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아를 손가락질하면서 욕했겠습니까? 야, 저 바보 아니야? 하늘이 이렇게 쨍하고 맑은데 무슨 비가 온다고 저렇게 배를 만들고 있어? 그런데 노아의 이 마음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숨쉬고 있었기 때문에 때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그때까지 노아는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라는 거죠. 여러분, 시몬 할아버지의 믿음을 잘 보여주는 이 단어가 바로 기다림. 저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에게 이런 영적인 끈기와 기다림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안나 할머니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안나 할머니 얘기하고 끝낼 건데요. 자, 안나 할머니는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뭐 삼십 대 초반에 과부가 됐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에 팔십사 세가 될 때까지 약 한 오십 년 동안의 세월을 안나 할머니는 혼자 그렇게 외롭게 살아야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십 년 동안 안나 할머니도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라는 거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또 다른 말로 성실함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성실함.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성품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성실함, 성실하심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시는 기다리심이라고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 해가 뜬 것, 어떻게 해가 뜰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실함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이시는 거예요. 그냥 이게 목사님 해가 뜨는 이유는 뭐 지구가 자전을 하고 이럴, 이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연의 섭리와 만물을 그대로 돌아가게 하시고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이 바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성실하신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을 살면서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깨어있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말씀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도 얘기, 얘기했지만 뭐 말씀을 듣다가 아니면 찬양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확신의 말씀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시몬 할아버지처럼, 안나 할머니처럼 기다림과 성실함이 여러분들에게 깃들어야 합니다. 아멘. 포기하지 마시고 항상 잠잠히 기다리시고 늘 하던 대로 주님 앞에 서시고 주님과 끝없는 교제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영이 잠자지 않을 수 있도록, 깨어 있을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먼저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의 기쁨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